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요일이고 저 특별한 친구를 만나러 내셔널 갤러리에 왔어요. 최종 목적지는 내셔널 갤러리 안에 있는 내셔널 키친 바이 바이올렛 옹이라는 레스토랑이고요. 제 나름 단골 레스토랑 중에 하나예요. 제가 오늘 만나는 친구는 이제 미국에서 일하는 친구고 굉장히 큰 Big3 컨설팅 회사에서 일하는 친구인데 제 대학 동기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싱가포르에 5주 동안 프로젝트를 와가지고 오늘 시간을 맞춰서 브런치를 하기로 했고요. 이 친구가 2년 전에도 싱가포르에 와가지고 그땐 여행으로 왔었는데 그래서 얼추 2년 만에 다시 보게 됐어요. 저는 조금 일찍 도착해서 레스토랑 입장 시간을 기다리고 있어요. 다행히 예약을 해서 자리에 잘 앉았고 second seating이 2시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2시까지는 자리를 비켜줘야 되는 상황이라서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12시니까. 내 친구가 좀 늦게 와서 그녀가 언제 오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긴 합니다.
I think my office is <laughs> somewhere here.
Where's your office? Which building is it?
I think it's
오늘 오피스에 가족들 데리고 올 수 있는 날이어가지고 저희 비장의 무기들을 챙겨갑니다. 애기들을 현혹하려면 물질이 풍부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 장난감들과 애기들이 좋아할 만한 식당, 과자 이걸 들고 가고 있어요. 같이 출근해봅시다. 제가 원하는 걸 얻었어요. 저는 요즘 당뇨가 올까봐 무서워서 바나나랑 딸기만 요청을 했습니다. 다시 일터로.
오늘은 애플 스토어에서 수업을 들으러 왔어요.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Today 프로그램이거든요. Today at Apple이라고 해서 애플의 제품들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근데 이게 제일 유명한 이제 쥬얼 창이에서 여러 photo spot을 돌아다니면서 멋진 사진을 찍는 그런 클래스인데, 이거는 제가 spot이 없어가지고 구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토요일 날 드디어 구해서 오늘 처음으로 듣게 됐습니다. 지금 First Spot에 와서 여기 뒤에 분수 있잖아요. 1층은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근데 2층은 사람이 없고 여기에서 이제 파노라마를 연습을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찍는 파노라마랑 다른 트릭을 3개나 배웠어요. 어쨌든 되게 재밌어요, 지금까지.
Some people tend to prefer this one. Feels a little easier. Right?
K-Way? 저는 지금 주말 토요일 밤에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었어요. 내일 또 야외 활동이 있어서. 근데 집에 있기 너무 심심하고 또 갑자기 미션이 생겨서 지금 무스타파에 가보겠습니다. 집에서 걸어서 20분 정도라서 당차게 산책 겸 운동해서 걸어갈 거고요. 그래서 지그택을 신었어요. 같이 한번 가볼까요? 이 원래 통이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그래서 하나 사려고요. 어디서 인터넷에서 많이 봤던 건데 제가 편두통이 좀 있어서 이걸 한번 사볼게요. 얼마 안 하니까. 장바구니가 필요하겠다.
오늘 방문의 목적. 저는 해피히포 못 찾는 분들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여기 오면 되는 걸. 잘 고르셔야 돼요. 이게 표지를 보면 이게 이제 이렇게 하얀 게 있고 하얀 게 더 맛있어요. 그리고 냉장고에 살짝 얼려 먹으면 진짜 더 맛있어요. 저는 요거 한 박스를 사갈 겁니다. 이게 25달러. 10개. 이런 게 또 있네. 저는 지나가면서 많이 installation 하는 걸 봐가지고. 이건 태블로인데? 태블로. 점심시간이라서 주변 쇼핑몰에 와서 배회를 하다가 여기 페낭 플레이스라고 약간 말레이시아 음식 같은 데 왔어요. 약간 푸드코트 같이 생겼는데 legit한 레스토랑이고 여긴 두 번째 와봐요. 저번에 왔을 때 괜찮았어가지고. Hey, yeah, sure, please. Thank you. Thanks. 흔히 음식 메뉴에 관해서 가끔 좀 보수적인 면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새로운 거를 굳이 체험하기 싫은, 그러니까 저도 점점 나이를 먹어가는 거죠. 어제 태블로 이제 데스크탑 specialist test 통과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상사한테 이거 통과했다라고 하니까 저희 수습 기간이 6개월인데 그거 통과하는 requirement 중에 하나요. 상사한테 어제 계획대로 시험을 받고 통과했어라고 했더니 그거를 뭐 어디 팀에다가 상사가 또 forwarding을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recognition이 필요한가 봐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thanks. 그렇게 하고 정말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 뭔가 오랜만에 성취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학교 때 제가 공부를 정말 <laughs> 열심히 했었죠. 학비가 너무 비싸서. 그래서 한 학기 한 학기를 정말 살얼음판 걷는 것처럼 정말 치열하게 공부를 했었는데 대학 이제 학기 전체 과목 시험 성적이 딱 나오잖아요. 약간 그 성취했을 때 느낌을 오랜만에 어제 받았어요. 물론 그렇게 대단하고 어려운 시험은 아니지만 어쨌든 오랜만에 뭔가 공부를 일정 시간 꽤 길게 해서 뭔가 시험에 응시한 거니까 그 생각이 제 몸으로 다시 이렇게 rewind가 되면서 되게 좀 울컥했어요, 어제.
대학교 때 정말 열심히 했었지 뭐 이런 생각이랑, 저는 대학교 때 단순히 시험을 위해서 공부한 게 아니라 시험 분량이 이만큼이라면 저는 시험을 잘 치기 위한 공부는 하지 않았었고 정말 그 배운 내용을 잘 이해하고 그걸 응용까지 하기 위한 좀 fundamental하게 접근을 했었거든요. 공부할 때도. 워낙 학비가 비쌌기 때문에. 그래서 당연히 그렇게 공부를 하면 시험을 잘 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어제 되게 성취감도 있어서 지금 오늘 뭐 월요일인데 기분이 되게 좋아요. 그것 때문에. 다음 단계 시험들이 있어요. 좀 더 고차원적인 시험들이 있는데 그것도 내친 김에 꾸준히 준비를 해볼 생각입니다. 태블로 시험 준비하느라 GMAT 시험을 한 2달 동안 못 쳤죠. 못 준비했죠. 그래서 GMAT도 다시 새해가 됐으니까 해보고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저희 potluck 하는 날이에요. 저는 잡채를 주문을 했고요. 이렇게 저희 상사는 <laughs> 이거를 오피스에서 직접 만드셨습니다. Mac and cheese. 그리고 여기가 이제 가득 찰 거예요.
Yes, correct everything better.
어떡하지? 너무 큰 돈을 받았는데 보통 10달러를 주거든요.
I think the food was just nice.
어떡해. 감사 메시지를 보내야겠다. 어휴. 저랑 같이 부트캠프 간 동료인데 큰 고객들을 관리를 하거든요. 역시 돈을 잘 벌면 통이 크네요. 아휴. 남자아이가 2명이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 손세정제 큰 거를 요즘 손세정제랑 마스크를 구하러 다녔는데 싱가포르는 다 sold out이어서 못 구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손세정제 미국에서 사온 거 9월 달에 그거 큰 거를 드렸어요. 그래서 자기가 저한테 사겠다고 했는데 제가 그냥 드렸거든요. 돈 안 받길 잘했네요. <laughs> 어떡하지? 너무 큰 돈을 받았는데?